형 바빠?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어, 어떻게 됐어? 서준이는 좀 어때?
다행히 한 고비 넘겼어. 방금 병실로 옮겼고 지금은 자고 있네.
진짜 너무 다행이네. 하늘에 계시는 우리 부모님이 서준이를 지켜줬나 보다.
그러게, 진짜 천만다행이지. 근데 아까 의사가 하는 말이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고 진짜 수술을 할지 말지 선택해야 한다더라.
그래? 그러면 수술을 받아야겠네. 좀 힘든 시간이겠지만 어떻게 하겠어. 서준이도 앞으로 살려면 이겨내야지.
그래서 말인데 형, 내가 정말 염치 없는 부탁 하나만 할게.
왜 무슨 일 있어?
우리 부부가 사실 작년부터 서준이 병원 따라다니고 이래저래 치료비 대느라고 돈도 제대로 못 벌고 그동안 모아놓은 돈도 거의 다 써버렸어. 집주인한테 얘기해서 전세금도 빼고 월세로 돌렸는데 그래도 수술비가 모자라.
알지. 너네 집 사정은 내가 알지. 그래서 얼마가 필요한데?
그동안 밀린 병원비도 좀 있고 새로 수술비까지 하려면 최소한 사천은 더 있어야 할 것 같아.
사천, 나도 마음 같아서는 진짜 빌려주고 싶은데. 너도 알잖냐. 우리 집안 돈 관리는 전부 네 형수가 하는 거. 얼마 전에 내가 갖고 있던 비상금까지 다 털어서 줬는데 그렇게 큰 돈은 당장 마련하긴 힘들 것 같다.
알지. 내가 형 비상금 통장까지 받아놓고 한 푼 갚지도 못했는데 이런 말까지 하는 내가 염치 없고 형 얼굴 보기가 민망하다.
그런 건 신경 쓰지 마. 돌려받자고 빌려준 건 아니니까. 나도 정말 마음 같아서는 서준이를 위해서 필요한 돈은 싹 다 빌려주고 싶어. 하지만 나도 가정이 있고 우리 애엄마 눈치를 안 볼 수가 없다. 너도 알지? 내가 비상금 통장 너한테 준 거 작년에 들켜서 집에서 쫓겨날 뻔한 거.
미안해. 사실 나도 염치가 있지. 어떻게 형한테 또 돈 빌려달라고 하겠어? 그래서 오늘은 돈 빌려달라고 연락한 건 아니고 나한테 보증 좀 서주면 안 될까? 여기저기 물어보니까 신용금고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이번 일만 끝나면 이 돈을 제일 먼저 갚을게. 회사 끝나면 대리운전을 하건 배달을 하는 한이 있어도 무조건 벌어서 갚을 거야. 이번 수술만 잘 끝나면 우리 서준이도 퇴원하고 다시 학교 다닐 수 있다고 하니까 나 절대 애 아빠로서 후회할 짓 하고 싶지 않아.
보증? 내가 보증서 주면 수술비를 대출받을 수 있는 거야?
응, 그렇다 하더라고. 형, 제발 부탁 좀 할게.
그래, 알겠어. 그런데 네 형수한테는 제발 이야기하지 마라. 또 무슨 말을 들을지 몰라, 알겠지?
형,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
고맙기는 나한테도 서준이는 소중한 조카인데 마음 같아서는 직접 도와주고 싶은데 이렇게밖에 못해줘서 미안하다. 너도 밥 잘 챙겨 먹어. 너까지 아프면 큰일 난다.
고마워, 정말. 내가 이 은혜 평생 안 잊을게.
정말 지금 와서는 기억하기도 싫은 일이지만 몇 년 전 하나뿐인 우리 아들이 너무 아파서 큰 수술을 받아야만 했던 적이 있었어요. 일 년 넘는 투병 기간을 거치면서 약값과 병원비로 우리 부부가 모아놓은 돈을 전부 다 써버렸고 수술을 결정한 상황에서는 이미 가지고 있던 돈이 없었죠. 당시에 맞벌이를 하고 있었지만 번갈아가며 아이 병원을 따라다니느라 제대로 일을 하지 못했었고 결국 아내가 직장을 그만두고 아이 병수발과 뒷바라지를 전담하게 되었습니다. 멀쩡했던 가정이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더라고요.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 아이를 포기할 수 없어서 모든 걸 다 해주려고 했었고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친형에게 보증을 부탁했습니다. 다행히도 흔쾌히 보증 서주겠다고 해서 드디어 수술을 받을 수 있다 생각했고 다음날 저축은행에서 대출 가능하다는 확인을 받고 너무나도 기쁜 나머지 일생일대의 큰 실수를 해버리고 말았어요. 형, 은행에서 대출해줄 수 있대. 진짜 너무 고마워. 형이 보증 서준 덕분에 늦기 전에 수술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보증이라니?
아, 형수님? 그게 아니라 제가 착각했나 봐요. 다른 사람한테 카톡을 보내야 하는데.
거짓말하지 말고 솔직하게 이야기해요. 나중에 들통나서 진짜 집안 뒤집어지는 꼴 보고 싶지 않으면.
그게 말이죠. 이번에 우리 서준이 수술해주겠다는 곳이 있어서 정말 어렵게 간신히 예약을 잡을 수 있었거든요.
그거 잘 됐네요. 그런데 내가 궁금한 건 보증은 대체 무슨 이야기냐는 거예요.
사실 지금 입원해 있는 병원에 밀린 병원비가 좀 있어서 그걸 정산하지 않으면 퇴원도 안 되는 상황이고 수술비도 꽤 비싸더라고요. 형수도 아시다시피 저희가 지금 가진 돈이 없는 상황이라서 급하게 돈 구하려면 그 방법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 남편한테 보증서 달라고 부탁하신 거예요? 진짜 서준 아빠도 그러는 거 아니에요. 우리라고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닌데 저번에 가져간 오백만 원도 한 푼 안 갚으시고서 어떻게 또 보증을 서달라고 하실 수가 있으세요? 지금 있는 대출만 해도 장난이 아니잖아요?
죄송합니다. 근데 진짜 이번에 수술만 성공적으로 끝나면 제가 밤에 오토바이 타고 배달을 해서라도 대출은 다 갚을게요. 절대 형이랑 형수한테 피해가는 일 없게 하겠습니다.
안 돼요. 내가 서준이 생각하면 딱해서 도와주고 싶긴 한데 우리도 집 대출 갚을 거 남아있고 자동차 할부도 갚아야 하고 내 코가 석자라니까요? 진짜 우리 식구 이혼하고 뿔뿔이 흩어지는 꼴 보고 싶으면 맘대로 해봐요.
알겠습니다. 보증 이야기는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형수의 단호한 말에 어쩔 수 없이 포기할 수밖에 없었죠. 정말 다행히도 장인 장모님이 사시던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돈을 마련해 주셨고 우리 아들 수술도 성공적으로 받을 수 있었어요. 초등학교 다니고 있던 아들은 지금 중학교를 다니고 있고 다시 새 삶을 얻은 것처럼 하루하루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사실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 형은 정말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상황이 좋아지자마자 형에게 빌렸던 돈 오백만 원부터 빨리 갚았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그 일을 계기로 알 수 없는 어색한 점이 생겨버려서 평소엔 거의 연락을 잘 안 하고 지내게 되었고 특히 형수와는 완전 인연을 끊다시피 해버렸어요.
그런데 얼마 전 형수로부터 뜻밖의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아, 네. 저는 잘 지내고 있죠. 형수님은 별일 없으셨어요?
말도 마세요. 저희는 전혀 안녕 못하네요.
갑자기 무슨 일 있으세요?
우리 남편한테 한마디도 못 들으셨나 보네. 요즘 저희 남편 사업이 휘청휘청해요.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장사가 잘 됐었는데 그때 이후로 손님도 줄고 요즘은 대출로 겨우겨우 버티긴 하는데 이러다가 집까지 압류에 넘어가게 생겼다니까요. 어떻게든 이번 큰 고비만 넘어가면 다시 잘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잘 해결되길 바랄게요.
서방님, 지금 하신 말씀 진심이세요?
네?
저희가 잘 되길 바란다는 말이 진심이냐고요.
네, 물론이죠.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저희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무슨 부탁이요?
우리 진짜 더 이상 대출받을 곳이 없어서 그러는데 이번에 보증 한 번만 눈 감고 서주시면 안 될까요? 삼천만 원 대출받아서 시설 투자도 좀 하고 마케팅도 새로 해보려고요.
보증이요? 저한테요?
네, 금방 해결할 수 있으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아니, 형수 진짜 너무하시네요. 거의 이 년 만에 연락하시더니 우리 서준이 안부 한번 묻지도 않고 저한테 보증을 서달라고요? 예전에 저한테 어떻게 대하셨는지 기억이 안 나시나 봐요?
서준이 수술받고 건강해졌다는 말은 귀가 닳도록 들었어요. 어차피 그때는 우리 상황이 안 좋아서 어쩔 수 없었던 건데 지난 일은 지난 일이고 가족끼리 너무 서운해하지 말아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도 형수 덕분에 가려야 하는 사람이 누군지 확실하게 알게 됐어요. 우리 회사 동료들도 제 소식 듣고 천만 원 모금해서 주셨거든요. 그런데 저는 형한테 오백 빌린 일로 형수한테 그런 이야기까지 들었으니 때로는 가족보다 남이 더 나을 때도 있더라고요.
가려야 하는 사람이요? 그거 지금 내 이야기예요.
저는 누구라고 이야기한 적 없어요.
와, 서준 아빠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속이 너무 좁다. 언제적 일인데 그걸 아직까지 마음에 담아두고 있어요? 어차피 돈 마련해서 수술 잘 됐으면 끝난 일이잖아요?
뭐 결과적으로 보자면 그렇긴 하죠.
그러니까 나한테 갖고 있는 화도 풀어버려요.
아니에요. 저는 형수한테 화난 건 없어요.
화 안 났으면 보증 좀 서주세요. 어차피 우리가 벌어서 다 갚을 건데 어려운 일 아니잖아요?
죄송해요. 보증은 진짜 힘들 것 같네요. 형한테 빌렸던 오백만 원도 이자 쳐서 다 갚았으니까. 앞으로 돈 이야기로 저한테 연락하시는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
서준 아빠, 그러지 말고요. 한 번만 다시 생각해줘요.
뻔뻔하게도 저한테 다시 연락해서 보증을 서달라고 했고 잠시 후에는 형수에 이어 형에게 카톡이 오더라고요.
얘기는 들었다. 우리 와이프가 너한테 보증 서달라고 했다면서?
응, 형한테는 미안한데 보증은 못 서겠다고 했어.
그래, 당연하지. 내가 너한테 정말 면목이 없다. 와이프한테는 내가 따끔하게 이야기했어. 아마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다.
형 생각하면 보증이 아니라 돈이라도 빌려주고 싶은데 나도 우리 와이프가 형수 이야기만 하면 눈이 뒤집어질 정도로 화를 내니까 내가 보증 서줬다는 거 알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알지, 이해한다. 우리 집 일은 내가 알아서 해결할 수 있으니까 너는 신경 쓸 필요도 없어. 서준이는 잘 지내지?
학교 잘 다니고 요즘은 완전 건강해.
그러면 됐다. 아무튼 오늘 일은 잊어버리고 다신 우리 집사람이 돈 때문에 연락하는 일 없도록 할게.
알겠어. 형도 건강 조심하고. 그렇게 형과 어색한 대화를 마치고 나니 그냥 보증을 서줄 걸 그랬나 하는 생각도 조금 들더라고요. 하지만 예전에 그 일 때문에 제 아내는 형수 이야기만 하면 바로 입에서 쌍욕이 튀어나올 정도로 화를 내기 때문에 제가 형한테 보증을 서줬다는 걸 알게 되면 저까지 무사하지 못할 겁니다. 형한테는 미안하지만 앞으로 어떤 금전적인 거래도 안 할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